안녕하십니까. 2022년 상반기 온라인 IR 진행하게 된 주식회사 로지스몬 사업기획실 장근구 차장입니다. 저희 로지스몬은 현재 모바일 컨텐츠 제작, 유통 및 F&B 관련 전문 플랫폼 사업을 영위하고 있으며 물류 사업 인수를 통해 사업의 범위를 넓혀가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로지스몬의 기업 설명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번 로지스몬의 IR은 회사 개요, 비즈니스 포트폴리오, 핵심 경쟁력, 그리고 마지막으로 투자자를 위한 investment highlight 순으로 진행되겠습니다. 우선 로지스몬의 회사 개요를 대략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주식회사 로지스몬은 2013년 설립, 2015년 코넥스 시장에 기술특례 상장을 하였으며 현재 자본금 37.9억 원에 21명의 임직원이 근무 중에 있습니다. 경영 전반에 대한 관리 조직과 플랫폼 사업부는 서울 종로구에 위치하고 있으며 물류 서비스 사업은 서울 동대문구에 지사를 별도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과거 온라인 콘텐츠 사업 역량을 바탕으로 미디어 커머스 플랫폼 이톡을 운영하고 있으며 연계 시너지 효과가 예상되는 물류 서비스 사업 합병을 통해 경쟁력을 강화해 나가고 있습니다. 당사의 주주 구성은 최대 주주로 대우조선해양의 단체급식 등 여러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F&B 전문 중견기업 주식회사 웰리브 및 특수관계인이 58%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으며 현재 로지스몬의 사내이사로 재직 중인 피합병법인 대표 지분 15.9%, 그 외 일반 주주 및 자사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로지스몬은 그동안 다음과 같은 온라인 모바일 컨텐츠 사업을 진행해 오면서 다양한 실적과 역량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먼저 게임 쪽으로는 국내 최초 모바일 MMORPG 미검을 비롯해 약 25종의 모바일 게임을 퍼블리싱하였습니다. 그리고 게임뿐만 아니라 SBS 인기 예능 런닝맨의 베트남 버전, 지상파 최초의 게임 예능 유희낙락 등 미디어 컨텐츠의 공동 투자 및 제작을 진행하였으며 그 외 다수의 온라인 광고를 대행하였습니다. 다음으로 로지스몬의 비즈니스 포트폴리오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사는 오랜 기간 축적된 온라인 미디어 컨텐츠 사업의 전문 역량을 바탕으로 독자적인 프리미엄 HMR 상품의 출시 및 미디어 컨텐츠 제공 등 기존 이커머스 시장과는 차별화된 전문 플랫폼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독자 플랫폼 운영을 통해 기존 타 플랫폼 사용에 따른 수수료를 절감하고 제품 구매 고객 및 미디어 컨텐츠 구독 고객의 트래픽을 자사 플랫폼으로 유입시켜 지속성 있는 매출 및 안정적인 수익 실현이 가능한 구조를 구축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HMR quick commerce 시장 개척을 위해 기존 상품 제조, 보관, 배송의 프로세스를 대폭 개선한 새로운 시스템으로 플랫폼 사업을 확장해 나갈 예정입니다. 먼저 사입 또는 위수탁의 수수료 지급 방식의 기존 HMR 제품 판매에서 벗어나 OEM, PB 제품 개발 판매로 원가 경쟁력을 확보하고 quick commerce 시장 개척을 위해 도심 물류센터 MFC를 구축, 상품을 배치, 주문 고객과 1.5km 이내에 위치한 MFC에서 상품 배송을 하는 형태로 프로세스를 바꿔나갈 예정입니다. 이를 위해 MFC 투자를 최소화하여 다크스토어 형태로 운영을 하며 배달 대행업체와의 제휴를 통해 주문 후 1시간 이내에 당일 저녁 해결을 위한 배송을 실현해 나가려고 합니다. 당사는 지난해 말 온라인 플랫폼 사업과 연계 시너지 효과를 찾을 수 있는 도심 내 집하 물류 서비스 기업을 흡수 합병하여 피합병 법인의 사업 확장 및 기존 사업과의 시너지 창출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화주들을 대상으로 한 소화물 집하 배송에 주력하고 있으나 메이저 택배사들과의 교섭력을 토대로 단위 터미널을 구축하여 직배송 서비스를 추가로 사업 범위를 확장해 나가려고 합니다. 최대 주주 및 특수관계인과의 거래를 통해 관계사 간의 시너지 확대 및 운송 전문성을 축적해 나가며 시장 점유율을 확대하여 화주 및 메이저 택배사들과의 배송비 협상력을 높여 원가 경쟁력을 확보해 나갈 것입니다. 장기적으로는 양질 매출 성장 목표를 달성하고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바탕으로 흔들림 없는 사업 포트폴리오를 유지해 나갈 예정입니다. 당사의 또 다른 주축 사업인 게임 퍼블리싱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기존 게임 산업은 시장 경쟁 심화에 따른 소싱 비용과 마케팅 비용의 급격한 증가로 출시 이후 단기 대규모 손실을 초래할 수 있는 리스크가 여전히 존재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당사는 수익성 중심의 사업을 유지하기 위해서 대규모 소싱 및 마케팅 자금의 유출이 없는 베트남 퍼블리셔인 VTC 온라인과 전략적 파트너 관계를 맺고 2022년 국내 게임을 공동 퍼블리싱할 계획입니다. 아래 표에 보시는 바와 같이 기존 퍼블리싱 게임의 수익 구조는 초기 게임 소싱 비용 그리고 런칭 시 투입되는 마케팅 비용들로 인해 손실 리스크가 존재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현재 자사가 준비하고 있는 해외 공동 퍼블리싱 게임 수익 구조를 보면 일단 게임 소싱 비용이 기존보다 약 10% 수준으로 측정될 예정이고, 마케팅 비용은 베트남 파트너사인 VTC 온라인에서 지급할 예정입니다. 따라서 퍼블리싱 초기 투입 비용이 급격하게 줄어들면서 게임 퍼블리싱 사업이 가지고 있는 리스크를 최소화하고 수익성 중심의 사업을 유지할 수 있을 것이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자사의 핵심 역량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당사는 플랫폼 운영 및 재고 자산 관리를 빅데이터화하여 관리 체계를 구축하고 이커머스 플랫폼 및 물류 사업을 내재화함으로써 B2B, B2C 모두를 아우르는 HMR quick commerce 사업의 선순환 구조를 정착해 나가려고 합니다. 또한 당사의 최대주주인 웰리브는 당사 포함 총 12개의 전문성 있는 계열사 및 투자사를 운영하고 있는 중견기업으로서 F&B 이커머스 플랫폼 사업과 직접적이고 밀접한 연계관계가 높은 관계사들과의 직간접 사업 협력을 통해서 상호 간의 사업 시너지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을 것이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저희 로지스몬은 2013년 국내 첫 모바일 MMORPG 미검을 출시했고, 이후 약 25종의 다양한 모바일 게임 출시를 통해 다양한 운영 경험과 데이터를 내재화한 역량과 전문성을 바탕으로 2015년 한국거래소 코넥스 시장에 상장하였습니다. 2018년부터 2020년 사이 국내 게임 시장의 경쟁 심화로 인해 수익성 악화로 경영 위기를 맞이하였으나 당사 전 임직원이 선제적인 자구 계획을 수립하여 기업 체질 개선 및 지속 가능한 경영 환경 마련을 위한 고강도 구조조정을 성실히 이행하였고, 당해 유상증자를 통해 최대주주 변경으로 인한 불안정한 지배구조와 유동성 문제를 동시에 해소하였습니다. 2020년 8월 유상증자를 통해 변경된 당사의 최대주주 웰리브는 대우조선해양의 단체급식, 복지, 지원을 전문으로 하는 자회사로서 설립된 후 대우조선해양의 구조조정 과정에서 분리는 되었지만 현재에도 대우조선해양의 단체급식, 복지 지원 사업 등을 영위하고 있으며 12개의 관계사를 통해서 독자적인 사업 영역을 확대해 나가고 있습니다. 당사는 당해 위와 같은 안정된 지배구조와 유동성을 바탕으로 조기 turnaround 기반을 마련하기 위한 마지막 빅베스를 단행하였고 재무구조를 개선하였습니다. 해외 수익성 기반의 게임 산업 선순환 고리 재건 및 신규 F&B 미디어 플랫폼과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는 도심 내 물류 집하 서비스를 통해 장기적으로 소화물 집하 배송에서 직접 배송, 3PL 사업으로 사업 영역을 확대해 나가며 조기 turnaround를 실현해 나가고자 합니다.
이상으로 주식회사 로지스몬의 기업 설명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간 내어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